큐.
안녕하세요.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. 우리가 요즘 너무 바쁩니다, 지금. <laughs> 그래서 좀 급합니다. 오늘 십이 일째 플랭크 하겠습니다. 많이들 봐주십시오. 어, 시작했습니다, 벌써.
엉덩이 낮추시고.
더 낮출까요?
아, 지금 딱 좋습니다. 오늘도 역시 힘들어 하군요. 몸이 흔들, 몸이 흔들리네요.
<laughs> 생각이 많아서 그렇습니다.
십, 십 초.
어떻게 알았습니까?
구, 팔, 칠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도 화이팅!